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토어팜에서 박송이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일 번이라고 적혀있죠. 처방전 이, <laughs> 그러니까 영수증이 두 장이라는 이야기인데 요 뒤에 들어가 있거든요. 뒤에는 이렇게 편지를 이번에는 써드린다고 앞장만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어떤 물품들 구매하셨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동물 친구들 wrapping지 구매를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오십 장 구매해주셨는데 덤으로 제가 같이 <laughs> 이렇게 넣어드려가지고 백 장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다음으로는 또 구매하신 거 보여드리자면 요거 오리튜브 두부, 개봉주의 스티커, 인형지갑 토미, 요렇게 도무송은 세 세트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마음껏, 마음껏 편하게 쓰시라고 요거를 한 세트 더 만들었어요. 한 세트 더 만들었는데 그 한 세트는 어디 있느냐? <laughs> 여기 안에 있습니다. 이미 포장을 요렇게 해둔 상태이고요. 요거랑 같이 갈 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갈 거고요. 요것도 예쁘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요거랑 그리고 뒤에 보시면 처방전 요것도 영수증도 두 권 구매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신 물품을 여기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잘 포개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슝 이렇게 슝 하고 넣어주었고, 아, 여러분 오늘 눈 오는데 눈 보셨나요? <laughs> 아이고, 오늘 눈이 막 이렇게 진눈깨비처럼 막 그렇게 내리고 있는데 제가 우중충하고 뭐 비 오고 이런 날씨는 안 좋아하지만 눈 오는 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뭔가 기분이 좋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쨌든 잠깐 티엠아이였고 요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뭉텅이까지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덤을 더 준비를 했는데요. 그 떡메에 대한 덤을 준비를 했거든요. 어떤 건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딸기와 곰냥이, 요거는 이천이백 원짜리인데 제가 이백 원을 추가로 그냥 넣어드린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 요거는 라즈베리 푸딩인데요. 요렇게 같이 두다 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요것도 요렇게 무테로 떨어지는 그런 스티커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사용해 보시라고 요렇게 귀요미한 스티커 세 세트 챙겨드립니다. 요거는 여기 봉투에 들어가려나?
어, 역시 큰 스티커가 있어서 들어가지는 않고요. 요거는 여기 봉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요거랑 우리 송이님 거 처방전이랑 같이 해서 넣어드릴 건데 다시 한번 확인. 어, 다시 한번 확인되었고 아마 빠진 물품 없이 다 넣었, 넣었을 거예요. <laughs> 그렇고 이렇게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오피피 봉투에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 잠시만요. 제가 오피피 봉투를 꺼내고 있습니다. 오피피 봉투를 준비해서 우리 송이님 것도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뭉텅이 완성되었고, 그리고 요거 요 친구도 봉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두 뭉텅이 완성되었고, 요 아이도 넣어주어야겠죠? 요 친구까지 해서 우리 송이님이 구매하신 아이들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송이님 것도 구매하셨다고 제가 간단하게 여기 송이님이라고 적어드릴 거거든요. 미리 흑임자에다가 적어볼게요. 여기다가 송이님, 송이님 물품이라고 적어서 가운데다가 꼭 <laughs> 아, 귀여워. 귀엽죠, 여러분? 제가 판매하고 있는 리사 흑임자인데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laughs> 저만 그런가요? 여기 얘가 자꾸 나와서 이 두 친구도 써버리겠습니다. 같이 송이님이라고 적어드리고, 요 아이들도 오피피 봉투니까 여기 위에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래서 송이님 뭉텅이는 이렇게 세 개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랩핑지 요거까지 이렇게 네 뭉텅이가 갈 것 같습니다. 구매해주신 송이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물품들 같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물품은요, 여러분 문화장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이고요. 처방전 흑임자 이렇게 한 세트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토어팜으로 구매를 해주셨고 이렇게 영수증 뒤에 이번에도 쪽지를 적어보았답니다. <laughs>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친구 구매를 해주셨어요. 이 친구 구매를 해주셨고 제가 이렇게 예쁜 대떡매를 한 세트 추가로 선물로 드리려고 이번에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붙여서 <laughs> 준비를 해보았고요. 요것도 음, 선물 스티커 한번 붙여볼게요. 이 선물 스티커가 있거든요. 선물 스티커가 있는데 이렇게 뜯는 거다. 제가 쓴다고 오피피를 막 넣었나 보네요. 못 찾는다. 뜯는 입구를. 그죠? <laughs> 이렇게 해서 우리 아정님 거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아정님 거는 여기 토미 처방전 봉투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물이랑 저거 영수증이랑 같이 넣을게요. 우선 요거는 구매하신 물품만 넣어주고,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해줄까? 요거 오랜만에 신랑 베어 뜯어볼까요? 우리 예쁜 신랑 베어로 마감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요거랑 같이 넣어드릴게요. 우리 요거는 약봉투 흑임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름을 여기다가 성함을 그냥 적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문아정님 적어드리고 선물을 넣도록 하죠. 이렇게 넣어서 요거는 뭘로 마감을 해줄까? 음, 로비어로 마감을 해줄래요. 이불 돌돌 로비어로 귀엽게 마감. 이렇게 <laughs> 마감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오피피 넣는 시간이 되겠습니다요. 여기도 이름을 적어드릴게요. 여기다가 문아정님 거 뭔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지금 쓰고 있는 <laughs> 저를 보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정님 거는 둘 다 약봉투랑 처방전 봉투에다가 물품을 넣게 되었네요. 그죠? <laughs> 이런 날도 있다는. 여기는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고, 여러분 요즘 여러분들은 텔레비전 뭐 즐겨보세요? 저는 이방원 요즘 하는 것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방원도 보고 있고, 또 신사와 옛날에 바-, 말씀드렸었나? 신사와 아가씨 그것도 보고 있고, 그리고 저 그거 되게 좋아해요. 아마 오늘 영상으로 올라갔을 텐데 이 영상 찍는 기준일이 어, 다르니까 오늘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어쨌든 영상으로 한번 전에 올라간 적이 있을 텐데요. 그거 나 혼자 산다? 나 혼자 산다랑 미우새 그거 되게 좋아해요. 뭔가 브이로그 같은 영상의 느낌이지 않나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채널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요즘도 즐겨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우리 아정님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이 친구를 가지고 왔는데 이 친구가 진짜 마지막 재고거든요. 이 친구는 우리 현숙님이 구매를 해주셨는데 제가 죄송하게 누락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스토어팜 톡톡에다가, 아니 판매자분이 게시판? 그런 데다가 리뷰를 남겨주셨는데 제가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죄송하다고 일단 말씀드렸고 요거를 재배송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요 물품하고 제가 덤을 조금 준비를 했어요. 요거 리본 인형 요거 한 세트하고 요거는 신상으로 들어왔던 토마토가 좋은 뽀두, 그리고 짠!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체리 파자마 슈니까지 요렇게 세 종류를 덤으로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다시 한번 누락된 점은 너무너무 죄송드리고요. 죄송하고요. 요거는 선물이니까 요렇게 붙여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렇게 귀여운 스티커들로 붙여줍시다. 그리고 어, 여기는 조그만한 걸로 뭐 붙여주고 싶은데 여기 있다. 지금 제 선물 곰냥이 스티커가 옆에 안 보여가지고 더미자냥으로 <laughs> 이렇게 붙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같이 안전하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팔천오백 원어치 덤을 제가 추가로 드리려고 준비를 해보았고요. 간식 꾸러미를 아직 챙기지 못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맛있게 생긴 빅파이부터 하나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간식은 보통 한 개씩 넣어드렸는데 이렇게 꼬마 약과와 함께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어보시면서 음, 맛있는 거 드시면서 기분도 풀리시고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볼게요. 어, 빅파이를 나중에 넣었어야 됐나봐요. 이렇게 해서 다시 넣어줍시다. 오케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요것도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될 것 같고요. 구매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그럼 모두 안녕!